좀 이 기괴하거나 이 잔인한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뒤로 가기 꼭 클릭해 주세요. 자, 일단 이 캐릭터들이 뭐가 있나 한번 볼까요? 자, 캐릭터들이 일단 범상치가 않죠. 다 페이스들이 전부 다 이 독특합니다. 이상한 하얀색 가면을 쓴 얘하고, 얘는 사일런트 힐, 사일런트 힐에서 등장할 법한, 아니야, 레지던트 이블? 그 레지던트 이블에 나오는 좀비 닮았다. 그 다음 얘는 피노키오. 얘는 그나마 정상적인데 얘는 정형적인 귀신상이네. <laughs> 귀신이고요. 그 다음 얘는 촉수괴물. 음, 우리가 흔히 아는 촉수괴물이죠. 전 몰라요, 참고로. <laughs> 아, 참. 아, 이 어여쁜 홍일점. 아, 이것들, 이것들 중에서 홍일점, 이쁜 누님들, 이쁜 누님이 있고, 왠지 딱 봐도 거미, 거미 컨셉 같아. 얘는 전체가 뭘까, 얘는? 칼 들고 있는 거 보니까 뭔가 사이코 기질? 아무튼 이런 캐릭터들이, 이런 아주 개성이 넘치는 캐릭터끼리 이제 싸움을 하는, 이 격투를 하는 그런, 그런 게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한번 가보도록 할까요? 일단 이 캐릭터들을 간단히 한번 다 맛만 보자. 이게 연습 모드가 없어서 제가 일 피, 이 피로 해서 이렇게 했거든? 어, 귀엽다, 얘. 얘 귀엽네. 발차기, 이 약공격, 강공격, 약공격이고, 이게 강공격. 어, 생긴 것과 다르게 칼을 휘두르고 다니네요. 그리고 배경이 왜 이러냐? 배경이 <laughs> 저기 그림자들이 왔다 갔다 방황을 하고 있는데, 아, 음, 이게 키가 보니까 오, 오, 근접해서 바로 이렇게 확 찔러버리는 이것도 있고, 이게 뭐야? 어, 이 기술이 잘 안 나가 이게. 자, 키보드를 지금 격투 게임을 하고 있거든. 그러니까 기술이 이게 인식이 잘 안 되는 것 같아. 쿨타임이 있는 건가? 아닌데? 자, 이게 이렇게 하는 거하고 앞으로 확 나가는 거. 아주 공격도 개성이 넘치는데 이게 필살기도 있더라고. 자, 이런 식으로 이런 것도 있고, 그 다음 뭐 변신? 변신이라기보다는 이게 게이지를 삼 단계 채우면 특수한 공격도 할 수 있다고 하던데, 이 날리는 것도 있다. 자, 이렇게 머리통을 떼서 날리네요. 얘는 머리통을 떼서 날려요. <laughs> 노래 부르는 것 좀 봐.
다음 칼 던지, 칼 던지는 것도 있다. 이렇게 이 좋네, 괜찮네 이거. 이 필살기 있나 이거? 칼 던지는 필살기 있네. 이 캐릭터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. 근데 약공격이 이거 사거리가 이게 뭐냐 이게. 야, 이거 발, 발이 너무 짧은 거 아니야? 완전 근접해서 쏴야 돼. <laughs> 이건 괜찮네. 대신에 좀 이 칼 날리는 게 괜찮은 것 같은데? 이거 야쌉이 가능하겠다 이거. 잘하면은 야쌉하게 계속 칼만 던지면서. <laughs> 자, 자, 이런 캐릭터가 있고요. 그 다음 이 캐릭터는 정체를 또 알 수 없는데요. 뭔가 레지던트 이블에 나오는 좀비 캐릭터 같아요. 막 근육으로 변해서 공격하는 거 아니야? 얘 해봐야지. 얘가 궁금한데 제일. 뭐 십자가에 박혀있네. 어. <laughs> 오! 이 성별이 어떻게 되는 거야 얘는? 가만히 있으면은 성별이 바뀌나? 그러네? 뭐야? 성별에 따라 공격 모션 같은 게 변하진 않는 것 같고, 이게 약공격이고 이게 강공격. 그 다음 어, 잡기, 잡기도 있었구나. 이런 것도 있고, 이게 필살기인데 <laughs> 굉장히 독특한데요. <laughs> 이건 뭐야? 이건 카운터 기술, 카운터 기술 같아. 카운터 기술이고, 그 다음 오, 이런 것도 있네. 얘는 변신하면 뭐가 되지? 변신을 해보고 싶은데 특수화 기, 변신이라기보다는 이제 약간 특수기술 세 칸까지 저 게이지 차는 거 보이시죠? 왼쪽 상단에 보시면 이게 삼 게이지까지 채운 다음에 어, 어, 발레, 발레 같은 것도 하네요. 다음 이거 어떻게 쓰냐 이거? 나 일단 시간 다 됐다. 말도, 말도 안 해? 어, 이게 이게 아닌데? 이게 뭐냐 이게? 어, 변, 이 뭐야? 몸이 불타고 있어. 뭔가 있어? 또 강해졌나?
나 모르겠어 이거. 어, 몸이 불탑니다. 얘는 몸이 불타요. 어, 굉장히 독특한 캐릭터네요. <laughs> 자, 자. 제가 보여드린 기술이 전부가 아닐 수 있어요. 그냥 맛보기로 이렇게 훑고 지나가는 거기 때문에. 피노키오. 피노키오인데 얘는 그냥 왠지 식물 공격할 것 같아. 삐쩍 꼴은 피노키오죠. 어, 이게 약 공격이고 이게 강 공격. 막 촉수 같은 걸 뻗어 이렇게 뻗네 이렇게. 어. 나무까지. 나무까지. 좋아. 잡기. 어. 그 다음. 어우, <laughs> 아, 지금 뭐, 사과 날리고, 오렌지 날리고, 오렌지 날리고, 또 뭐가 있어? 레몬, 바나나, 음, 이건 멀리 날리는 거, 점프했을 때 날리는 거. 얘는 필사, 얘는 변신하는 게 뭐냐? <laughs> 이게 뭐야? 이 상태로 뭐 기술 같은 거는 필살기 같은 거 쓰지 못하네? <laughs> 어, 굉장히 신기한 게임인데 필살기 한번 써볼까? 아, 수박을 던지네. 어. 가장 무섭지 않은 캐릭터 같아 얘가. 이거 뭐야 이건? 어, 오, 뭐 던진다. 씨앗 같은 것도 던지네요. 또 씨앗을 먹였어. 음. 오. 이제 이걸 하면 야구 빠따를 휘두르고요. 머리가 날아가 버렸어요 방금. <laughs> 자, 피노키오 좋습니다. 얘는 정형적인 귀신상인데 딱 얼굴에 귀신이라고 적혀있죠. 어, 귀신. 일단 약공격이 소리 지르네. 가만히 있으니까 소리 지르네. 밑에서 이거 팔이 나와. 그 아저씨 치마에, 아저씨, 아주머니 치마에 뭐를 감추고 있어요 얘가 지금. 그 다음 강공격. <laughs> 와, 얘는 좀 신기하다. 독특해. 특이해. 잡기, 잡기 한번 볼까? 오, 잡기 기술마저도 독특하네.
음, 방금 뭘 썼는데 내가 피, 피 같은 것도 할 수 있고. 이건 카운터 기술 같아. 이 상태로 공격받으면 분명 뭘 할 거야 나한테. 야, 아, 방금 이 피로 해서 제가 공격해보니까 막 소리 지르네. 필살기는 뭐지? 일단 변신부터 해야 되겠다. 인형이 됐어, 얘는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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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은 것 같은데, 변신? 막 발사하네, 뭐를? 잡기. 강공격 잡기인가, 이게? 그냥 잡기인가? 모르겠다. 오, 방금 뭐였어? 내가 뭘 쓴 거지? 이거 피고, 아까 내가 뭘 쓴, 뭘 쓴 거야? 아, 이게 이거야. 음. 오! 어, 굉장히 독특해요. 예. 아, 이거 가명 써서 날리는 것도 있네. 어, 완전 귀신이었죠. 그 다음, 얘. 얘고, 이건 뭐, 얘 촉수, 촉수, 촉수 괴물이고, 맵 분위기도 굉장히 특이하다. 얘는, 이게 약공격, 발톱 같은 거로 절 때리네요. 아, 때리는 게 아니고 때리네요. 그 다음 머리 박치기. 그 다음 강하게 발톱 찍기. 그 다음 이거 생각보다 리치가 길 것 같은데 얘는. 어, 구르기. 오메, 이거 뭐냐 이건. 그냥 구르기. <laughs> 어, 발사한다 이거. 야, 이 리치가 왜 이렇게 길어 얘는? 생각보다 리치가 엄청 긴 것 같은데. 그리고 뭘 소환까지 하네? 필살기 보자. 이게 설마 입에 이거 빨간색 칠해져 있는 게 립스틱, 립스틱인가? 참. 얘, 얘 셀 것 같아 얘 굉장히. 얘도 특수기술 좀 보고 싶은데 게이지를 채워야 돼. 잡기, 잡기 한번 볼까? 잡긴 그냥 잡아서 물어서 던지네.
음, 이렇게 하고, 그 다음 특수기술이, 오! 됐다. 어, 뭐야? 내가 저 작은 애야. 내가 내 본체가 작은 애가 됐고 다른 애들이 공격하는데 나와서 내 친구를 불렀어. 역시 다굴에는 장사가 없죠. <laughs> 이게 뭐야. 어... <clears throat> 강력한 촉수괴물. 그 다음 우리 마지막 어여쁜 누님. 얘는 그 롤에 나왔던, 리그오브레전드에 나왔던 엘리스랑 판박인 것 같은데 얘는 빨간 머리네. 전 참고로 검은 머리색이에요. 저거 검은 머리카락. 이게 약공격, 그 다음에 이게 강공격 이렇게 되고, 잡기가 어, 아, 이 좋으시네. 얘는 돌진공격, 돌진공격. 이거는 던지는 거. 어, 뒤로 빠, 뒤로 빠지는 것도 있다, 얘. 이런 것도 있고, 얘, 이것도 있나? 오, <laughs> 이거. 이거 롤 걔 맞는데 엘리스인데, 엘리스 누님이 왜 여기 나오셨대? <laughs> 지금 저 뒤에 배경 뭐야, 저거. 변신도 해보자. 이게 변신이. 아, 뭐냐, 이거. 몸에 거미가 기어다니는데. 네, 몸에 거미가 기어다니. 아마 저 거미가 공격하는 거겠죠? 다음, 좀 필살기가. 음, 이런 거. 다음, 이건 뭐였지? 이건 이거고. 이건 필살기 뭐지? 그리고 또 필살기가, 이건 뭐지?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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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혔어! 오, 머리! 머리가 없어져 버렸어. <laughs> 자, 자. 괜찮. 자, 굉장히 개성적인 캐릭터들이 나와서 이렇게 격투 게임을 벌이는 그런 게임입니다. 캐릭터는 여섯 종류밖에 없어요. 종류밖에 없고, 일단 오늘은 간단하게 캐릭터들 둘러봤는데요. <laughs> 참, 예, 독특한 게임이네. 이게 스토리 모드도 있더라고. 스토리. 스토리 모드 있는데 제가 실력이 안 돼갖고 중간에 못 깼어. 그래서 그거는 깨면은 올리던가 해야 되겠다. <laughs> 자, 이게 보스, 마지막 보스도 있던데 아무튼 못 깼어요. 못 깨서 그건 나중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스토리, 아, 캐릭터만 한 것들 올려야 되겠다.